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투. 이번 경기는 골드 시리즈 팀 챔피언십 티에스지 대 알파엑스 두 번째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열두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Astrea, 알파엑스 소속이고요. 그리고 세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티와이 전태양 선수 티에스지 소속입니다. 자막을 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선봉 대결에서 박한솔 선수가 강민 선수한테 이 대 영으로 경기를 패했기 때문에 지금 티에스지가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태양 선수가 일단 한 세트만 잡아줘도 최소 에결을 확보할 수 있고, 세 번째 경기가 진행되기 전에 전태양 선수가 팀의 승리를 확정 지을 수 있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기면은 끝나죠, 그냥. 물론 승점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니다, 이게 승점이 그거지 않나? 사 대 이로 에결 안 가고 이기면은 그래. 세 번째 선수들의 게임은 물론 나중에 뭐 맵스코어 이런 게 있긴 한데, 일단 승점은요, 에이스 결정 안 가고 이기면은, 그러니까 사 대 이, 뭐 오 대 일로 이기면은 무조건 삼 점 승점. 그리고 에이스 결정전 가서 이기면은 이 점. 그리고 에이스 결정전 가서 지면은 일 점. 그리고 그 에이스 결정전도 못 가고 지면은 빵 점. 그래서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승점은. 나중에 엄청 뭐 그렇게 되면은 오 대 이로 이기냐 사 대 이로 이기냐 이런 게 중요하긴 하지만 일단은 승점이 제일 중요해요, 승점이. 일단 전태양 선수 조금 독특한 빌드를 하고 있죠. 거의 자유의 날개식 one base 일일일 빌드를 하고 있습니다. 전태양 선수는 최근에 슈퍼 토너먼트 십육 강에 진출을 했지만 주성 선수한테 삼 대 영으로 패배를 해가지고 일단 본인만 조금 테란으로서 팔 강에 못 올라가고 나머지 세 명만 팔 강에 다 올라갔었거든요. 지금 팀리그에서도 이제 본인의 팀에서 다른 팀으로 이적을 한 엄지훈 선수한테 일격을 당해서 경기를 내줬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절치부심하고 좀 전략을 짜온 것 같습니다. 자, Astrea 선수가 일단 어, 앞마당이 아직도 안 내려온다.
연구 완료.
뭔가 이상하다. 이제 짓는다고? 그럼 언-, 언덕 사령부도 아니네 라고 알 수 있습니다. 언덕 사령부면 지금 이렇게 내려오고 있을 거예요. 근데 지었어요. 이렇게 빠른 타이밍에 트리플 사령부는 말이 안 되거든요, 토스전에. 그래서 뭔가 테크부터 올렸다라고 생각을 하고 보호막 취소 바로 올리고 추적자 배치하고 있습니다. 정면으로 일단 해병 가고요. 의료선 갑니다. 아, 해병이 어그로 꼴렸어요. 내기 너무 잘 긁었고요. 두 번째는 좀 못 긁었는데 화염차 점사, 화염차 점사. 일단 화염차가 세 기 미만이 되면은 일단 한 번 긁을 때 일꾼을 한 번에 못 잡기 때문에 일단 하나라도 잡아준 거 좋고요. 이 정도면은 프로토스가 잘 맞고 있는 겁니다. 일꾼 네 기 잡혔고요. 뭐 이렇게 병력이 잡혔는데 일꾼 뭉친 것도 있긴 했습니다만은 앞마당이 프로토스가 훨씬 빨라요. 프로토스가 훨씬 빨리 앞마당을 먹었기 때문에 이 정도 피해는 충분히 복구해줄 수 있거든요. 문제는 아직 의료선이 살아있고 염차가 있기 때문에. 오, 요런 거 좋아요. Astrea 수정탑 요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정말 자날 느낌인데, 자날 때 화염차 드랍하면서 일일일 멀티 뭐 이렇게 많이 했는데 요렇게 추적자로 막으면서 관측선 추적자로 이렇게 압박도 했거든요. 오, 이거 진짜 자날 느낌인데 일단 전태양 또 요거는 진짜 Astrea 선수가 정말 센스있게 대처하는 거예요. 야, 요거 큽니다. 이거 너무 커요. 지금 벙커 완성되고 앞마당이 돌아가야 되거든요. 이건 정말 큽니다. 진짜 자날 느낌이네. 자날 느낌. 정말 자날 느낌이에요. 왜냐면 제가 플레이 프로게이머 할 때 정말 경기도 누구랑 하는지 기억이 나. 윤영서 선수랑 할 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승리를 거뒀고 다음 대회에서 만나서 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영서가 벙커 전차로 맞춤을 해가지고 이, 이걸로 꽁수 먹으려고 하다가 졌던 기억이 나거든요. 똑같은 또 필드 또 쓰다가. 아무튼 진짜 자날 느낌이에요. 진짜로 이거는. 이 정도 자날 느낌 게임 공허의 유산에서 보기 힘든데. 일단 Astrea 그 다음 테크는 재련소 황혼의회. 지금은 그냥 로봇공학 시설이 있기 때문에 거신 트리플 가주는 것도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 근데 전태양이 불리하기 때문에 먼저 치고 나온데 지금은 거신 트리플보다 더 안 좋은 게 뭐 없어요. 그러니까 다른 테크를 아예 처, 처음부터 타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돈이 다 다른 데다 투자됐거든요. 일단 뒤늦게 보호막 충전소 올리는데 Astrea 어떻게 합니까? 여기 병력 내리고 소환하면은 안 돼요. 이거는 일단 막아야 됩니다. 테란기지 좀 피해 주려고 해도 이 여기서는 언젠간 막히고요. 일단 역장 전차 하나 이거 태워서 올라가야죠. 아, 여기 일단은 모드. 어, 근데 건설로봇 포지션 너무 안 좋아요. 뭉쳐서 싸워야죠. 우클릭 한번 하고. 어, 이거 너무 그냥 일렬로 싸우는데? 전태양! 일단 여기 집중하는 건 좋지만 이거 이렇게까지 못 막을 병력이 아니었거든요. 아, 전태양 수비 너무 신경 안 썼어요. 물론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여기긴 한데, 아니 일꾼이 다 잡혔는데요. 이거 앞마당 몇 개 있죠? 앞마당 그래도 조금 있습니다. 일단 역시 여기는 전태양이 우세이긴 한데 아, 전태양이 원래 이거보다 훨씬 좋은 상황이었어야 됐어요. 건설로보 한 번만 우클릭해가지고 뭉쳐서 감싸 안는 느낌으로 싸웠으면은 이만큼 안 잡혔습니다. 일단 그래도 앞마당 날고 전태양은 테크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일꾼 꾸준히 찍고 버티면은 괜찮거든요. 지금 없어. 선멀티도 없고요. Astrea one base입니다. 이 병력들 최대한 오래 버티면 돼요. 오래 버티면 돼요. 아, 병력 더 보낼 필요는 없지 않을까요? 전태양 일단 앞마당 날렸는데 있어봤자 뭐 여기 아니면 여긴데 자신의 본진에 drop까지 하면서 지금 triple까지 가져가는 거는 솔직히 좀 프로토스가 그만큼 돈은 없거든요. 암흑기사 스캔 탐색. 아, 지지. 아, 전태양 그래도 수비는 조금 아쉽게 방심을 했지만 그래도 공격 병력에 신경을 쓰면서 거기에 승부를 모든 어, 모든 그 신경을 그 승부수에 걸어가지고 그 병력들이 자리를 잘 잡았기 때문에 일꾼은 스물다섯 개 내줬지만 경기는 잡아줬습니다. 앞마당 띄운 거는 좋았는데 좀 그 로공학 시설 tech를 좀 더 신경을 써줬더라면은 저런 찌르기도 막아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제가 말한 거신 triple 갔어도 못 막았을 거예요. 이미 triple이기 때문에 저런 거 좀 막기 힘들죠. 황혼우회까지는 조금 더 무리였다, 거신보다. 일단 전태양 선수 한 세트 잡아내서 일단 티에스지는 최소 최소 에결까지 확보해놨습니다. 최소 최소 에결이에요. 최소 에결. 맵은 알파엑스의 Astrea 선수 잡았고요. 디르조조포? 여보? 디르조포? Really he put? She put upstairs. What happened? 두 번째 세트의 맵은 에버드림. 전태양 선수가 여기서 한 세트만 더 잡아내면은 티에스지 알파엑스 에결 안 가고 티에스지가 승점 삼 점 확보해 일단 팀의 승리로 끝이 납니다. 물론 세 번째 경기까지 다 하긴 해요. 경기 서로 go go go.
태클 걸면서 태클 걸면서 태클 걸면서 빨리 빨리 빨리. 야, 잠깐만. 야, 너라도 서라. 너라도. 아, 아, 아.
Crank 티비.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티에스지의 티와이, 그리고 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프로토스
인공지능이 제 빌드를 보고 있다는 게 너무 배신감이 듭니다우.
치터는 그래서 치터긴 해요. 치터는 나중에 제가 스타 ladder 방송할 때 한번 와서 어 이분은 이제 평소에 이제 중계할 때 많이 응원을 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기억을 하는데, 다른 게임 하실 때는 방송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스타 ladder 할 때 한번 와서 오시면은 제가 그 인공지능 잡는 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리플레이를 봐드릴 수도 있고요. 인공지능 한 몇 달 못 잡으시는 것 같아서 도, 도와드리고 싶긴 하네요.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일단 지금 Astrea 선수 노정찰 관문 더블 가나요? 일단 쑥 돌아봐서 병영 보고 어, 전진 병영만 체크하고 멀티를 가져가려고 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인공제어소 지었고요. 아예 사신이 올라올 수 있는 길목을 사전에 차단했습니다. 전태양 선수도 이제 모레 지에스엘 예선이 있죠. 그래서 지금 템포를 좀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 내일은 올리몰리가인데 요즘 대다수의 한국진에 속한 선수들 중에 대다수의 선수들이 일단 중국 씬, 중국 팀에 들어가 있고, 중국 팀에서 요구하는 뭐 중국 팀리그 출전, 뭐 쿵푸컵 출전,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지에스엘도 있다 보니까 내일 올리몰리그 출전 선수들이 굉장히 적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선수들한테 좋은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나가면은 뭐 시청자분들과 그 올리비아, 올리몰리가 힘내서 몇 년 동안 진행했던 올리몰리그가 뭐 내년쯤 되면은 뭐, 뭐 굳이 뭐 할 필요가 있을까 생각도 들긴 들어요. 요즘 들면은 뭐 나올 경 대회도 많아서 굳이 Olimoleague 참가할 필요가 없고 뭐 선수들한테 뭐 도움을 못 주고 이렇게 되다 보면은 뭐 시청자분들도 이제 다른 대회를 많이 보시게 될 거고 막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뭐 넌지시 한번 던져봅니다. 넌지시. 뭐 여러분들한테 좋은 거죠. 여러 가지 대회가 있고 선수들도 월급을 받으면서 그 씬에서 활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죠? 일단 지금 점멸 추적자 가고요. 전태양 선수는 이제 염차를 좀 찍어서 일 세트랑 다른 빌드지만 염차로 또 경기를 풀어나가 봅니다. 염차를 좀 많이 찍는데요. 네 기까지 찍었고요. 그리고 수합하면서 기술시 우주공항. 일단 입구 잘 좁혔습니다. 분신으로 반응로가 이제 군송공장이 달려있는 걸 봤기 때문에 잘 봤어요. 근데 사실이 없어서 이거 폭탄 튕기기가 안 되다 보니까 와 그냥 생으로 싸우는데 입구 잘 막고 있어요, Astrea. 어 이거 수비 좋아요. 이거 정말 수비 잘했습니다. 정말 수비 잘했어요. 이거 지금 추적자 하나 내주고 다 막은 거 아닌가요? 잘 막았어요. 보통 요렇게 그냥 좀 힘으로 뚫어내려고 하는 빌드를 가려면은 사신을 좀 찍는 게 나은데 전태양 선수 선반응로 이후에 해병 두 기 찍고 염차를 하다 보니까 좀 사신 폭탄의 변수가 없어서 너무 쉽게 막았어요. 너무 쉽게. 어? 아, 나도 근데 이렇게 되면 안 돼. 남의 대회 중계할 때 이러면 좀 안절부절 못해요. 맨, 맨날 튕기는 애인가요, 얘가? 잘 모르겠네요. 일단 지금 분위기는 Astrea 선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좋아요. 요 게임은 솔직히 최근에 Astrea 선수가 계속 제가 보는 경기마다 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포텐이 있는 또 젊은 친구이기 때문에 이런 경기는 잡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상대가 조금 백전노장의 전태양이긴 합니다. 전태양이 근데 진짜 백전노장이긴 하거든요.
게임을 일시 정지합니다.
아이고.
게임을 계속합니다.
트리플 가고요. 분신으로 정찰. 벙커 일단 보면은 기분 좋죠. 물론 이 트리플까지 봤으면은 이거는 진짜 지금 바로 투재련소 뭐 오버하면 삼재련소까지 올릴 수도 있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뭐 견제 올 수 있는 수단이 없거든요. 밤까마귀 돌리는 거는 그냥 추적자로 막아내면 되고 한번 올라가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어요. 관측선 밝힌 다음에.
크님과 골프 선수 로리 맥길로이 공통점 선수하다가 사무국 직원과 결혼함 로리 맥길로이 에리카스 투.
<laughs> 감사합니다. 전 제 인생 확실히 좀 재밌어요. 나중에 죽기 전에 한번 너무 안 좋은 거는 자서전이니까 내 마음대로 적으면 되잖아. 안 좋은 거는 적을 필요 없고 되게 독특한 경험들만 다 풀어나가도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특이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정말 특이하게 살고 있어서 일단 이거 한번 bluffing이거든요. 이거 전태양 가만히 있긴 좀 뭐하니까 나온 건데 손해 많이 볼 수 있어요 이러다가. 근데 전멸이 안 돼 있나? 네, 맞는 거 빼면서 하면 되는데 일단은 최대한 하나씩 점사를 해줍니다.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추적자 안 잡히면은 이제 밤까마귀 자동포탑 들어간 거 같죠? 어, 추적자 하나도 안 잡히고 아까 추적자 여기 잡힌 거였죠? 해병 많이 잡았습니다. 전태양도 오, 오 난리 났는데 이거? 괜히 지금 bluffing 하다가 지금 자동포탑까지 견제하려고 하다가 이건 진짜 어떻게 이기죠 테란이? 너무 불리해서 이렇게 하는 거는 맞는데 그러니까 뭐 무리수를 두는 거 자체는 맞아요. 음... 전태양이 백전노장 소리 듣는다고? 여러분 태양이는 엄청 프로게이머 된지 오래됐어요 지금. <laughs> 그때 옛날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게임했던 애기 때문에 엄청 오래됐네요. 저 연습생일 때 이미 프로리그 뛰고, 뛰고 뛰던 애라 가지고. 아 그리고 이거 아 이거 점사 조금 그래도 뭐 해병 잘라먹기 뭐 뭐래도 지금 토스가 좋습니다. 네 번째 베이스 올린 거 너무 좋고요. 이거 전태양 어떻게 이기죠 진짜? 어떻게 이기죠? 음... 이거는 뭐 치즈러쉬 가는 거 말고는 답이 없어 보이는데 진짜로. 운영은 진짜 답이 없는데 일, 이업 때 치즈 가야 되지 않을까요? 치즈 가도 막힐 확률이 좀 있는데 그나마 이기려면은 지금 Astrea 선수가 좀 많이 배를 불렸어요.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운영 가겠지라는 느낌으로. 아 근데 전태양도 운영 가네요. 일꾼 찍었어요. 글쎄 같이 운영 가주면은 지금 업그레이드도 토스가 빠르고 이제 투제련소 올리고 세 번째 베이스 릴레이 채취랑 네 번째 베이스 릴레이 채취 타이밍이 똑같습니다. 자, 점점 더 Astrea 선수가 유리해지고 있을 거예요.
다 저도 열심히 따라가기 위해서 최대한 일꾼을 잡아주고 있는 전태양. 이건 좀 전태양 그렇죠. 일꾼 점사해주긴 맞아요. 내기. 일단 엄청 길게 가야 됩니다. 이거 무기고도 건설하고 상대방이 로봇공학 지원소를 올리는지 고위기사로 가는지 확인을 하고 유령이나 바이킹 딱 맞춰서 뽑아줘야 돼요. 스캐너 탐색. 가스 없는 거 봤어요. 이러면은 그렇죠. 절대 나가면 안 됩니다. 네 번째 베이스는 뭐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공격을 나간다. 육가스도 안 파는 토스 상대로 공격 나간다. 이거는 먹히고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Astrea 선수가 멀티 먹는 템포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이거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 계속 먹어줘요. 지금 다섯 번째 베이스가 테란 네 번째 베이스보다 더 먼저 돌아가고 게임을 점점 더 유리하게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Astrea 선수가 이 경기를 잡아주면은 아직까지 알파엑스의 어이구 정면으로도 들어왔네요. 기회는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죠. 돈 먹는 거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고 있고요. 일꾼도 붙여줬습니다. 오베이스가 돌아가요. 오베이스가. 분광기 집어넣고요. 자, 얼마 안 되는 병력으로 이렇게 센터 장악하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광전사가 막 열두 개씩 찍힙니다. 열두 개씩. 멀티 하나 더 먹어줘도 돼요 지금. Astrea 선수는 센터 먹어서 풍부한 가스 하나 짓는 게 좋지 않을까요? 이거는 광물 붙이고. 일단 전태양도 아예 이백 대 이백 교전 가려고 하는 거죠. 어차피 지금 토스가 베이스가 많고 그럼 일꾼이 많을 거다. 그러면은 이백 대 이백 싸움할 때 테란의 병력이 오히려 더 많아서 그거의 힘으로 쭉 밀어낼 경우도 있거든요. 정말 못 싸가지고 토스가.
그런 가능성이 좀 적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태양 선수는 그 희망을 갖고 경기를 풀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분광기가 본진에 들어오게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건 돈이 지금 넘쳐나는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그냥 광전사 계속 뽑아줄 수 있거든요. 아, 요 멀티 욕심내는 거보다 여기 먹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요. 너무 센터예요. 지금 풍부한 가스는 굳이 노릴 필요 없어요. 가스 많아요, 테란. 요 사령부 깨지면 이제 멀티 타이밍 절대 못 따라갑니다. 전태양. 싸움도 좋지만 이거 사령부 터지겠어요. 어... 어... 지기로봇 떨어뜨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기로봇. 에너지 못 받나요? 체력 못 받나요? 지금 자극제 많이 먹어서 지금 치료도 안 돼 있고. 어, 아슬아슬하게 살렸습니다. 분광기 안 돼요. 분광기 들어가면 끝이에요. 전태양 이거 따라가는 거 자체도 안 좋습니다. 정면으로 들어올 거거든요. 아, 이쪽에 포탑이 덜 둘러져 있었어요. 이거 어떡하죠? 지금은 정면도 들어오고 Astrea 선수가 이번 경기는 확실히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화염차 수비 좋았고 그 다음에 해병 전차 찌르기 막아주는 것도 좋았고 압도적으로 Astrea 선수가 드디어 이제 오랜만에 깔끔한, 거의 정말 깔끔한 바지락 칼국수를 먹는 느낌으로 거기에 부담 하나도 없이 완벽하게 전태양을 제압해줍니다. 이로써 알파엑스의 브레이킹 지지 선수가 만약에 스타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제압을 하면은 에이스 결정전을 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이죠. 중국 선수들의 대결, 브레이킹 지지 선수가 스타 선수를 잡아주면은 에이스 결정전 가고, 티에스지는 저번 주도 에이스 결정전에서 다이너마이트 엄지훈 선수한테 경기를 내줬기 때문에 이것도 분위기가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있다 갑자기 안 좋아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휴식 시간 가지고 와서 이어지는 스타 대 브레이킹 지지 경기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